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트랙스 크로스오버입니다. 어, 차량 같은 경우는 시공부가 조금 많아요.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기본은 문짝 네 개 라인, 대시보드 좌우 두 개, 이렇게가 기본이고요. 이제 추가 옵션으로 회오리 스피커 네 개, 그리고 도어 여기 하단, 여기 수납 공간 네 개, 그리고 벤츠 송풍구, 여기 잠근 거고 여기 연 거고요. 트랙스 크로스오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벤츠 송풍구 시공이 가능합니다. 벤츠 송풍구 같은 경우는 순정 테두리를 살리고 정확한 사이즈를 이식하기 때문에 시공 후 퀄리티가 정말 좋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무빙 도어 스커프, 디엠제트 코리아 제품이고요. 이렇게, 네, 이렇게 열면은 주르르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면서 켜지고요. 이렇게 그 작업하면서 문짝 네 개 신슐레이터 방음 서비스 해드렸고요. 그리고 배선은 순정 주름관을 통해 가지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외부로 배선이 노출되지 않습니다. 모든 배선에는 독일사 정품 테사테이프로 일일이 감아가면서 작업을 하고 있어서 배선으로 인한 잡소리 같은 건 전혀 없어요. 네, 트랙스 크로스오버 엠비언트 저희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안녕.